자, 십사 다시 일 번 보죠. 사 콤마 일을 지나고 너랑 평행인 직선을 L, 수기, 수직인 직선을 M 이랬거든요. 그럼 이 직선의 방정식을 보면 법선 벡터를 알아. 걔가 삼 마이너스 일이었을 거예요. 그러면 이 직선과 평행을 하래. 평행을, 평행을 하래. 평행을 하래. 이렇게 평행하래. 그러면 얘의 법선 벡터가 삼 마이너스 일이었으면 이거 에이치 원 벡터라고 할게요. 평행한 직선의 법선 벡터끼리도 평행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 법선 벡터를 그대로 써도 상관은 없잖아. 이거 이해돼? 그러니까 지나는 점이 너래. 그럼 어떻게 써야 하나? 삼에다가 x 빼기 사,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다가 y 빼기 일 이렇게 썼나요? 어떻게 하셨나요?
그림 그려서 P 잡아서.
아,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하셨나요? 지금 법선 벡터는 잡아놨잖아. 얘랑 똑같을 거야. 그 다음에 지나는 점이 사 콤마 일을 지난대. 그러면 식을 이렇게 만들어 놔야 법선 벡터가 삼이랑 마이너스 일이라는 소리잖아. 네 방정식에다가 사, 일을 집어넣으면 성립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는 영 하면 되겠지. 돼요? 근데 이 식을 지금 보면 삼 엑스에다가 이쪽에 빼기 y에다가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 삼 엑스 빼기 y 마이너스 십일은 영, 이런 직사방정식을 꾸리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정석에 나와 있는 표현대로 하고 싶으면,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나오는 표현대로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해도 돼요. 가만히 있어 보게. 선생님, 우리가 그 평행한 벡터를 하는데요. 저는 이걸 쓰고 싶대요. x 빼기 사 이걸 쓰고 싶고 y 빼기 일을 쓰고 싶대. 이때 들어갈 게 뭐라 그랬더라? 방향 벡터 그랬죠. 방향 벡터. 그러면 여기 있는 게 삼 엑스 빼기 y 더하기 이였단 말이에요. 너와 평행한 직선이었잖아. 방향 벡터를 구하라는 소리는 이 법선 벡터와 수직인 벡터 아무거나 때려 넣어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네 방향, 여기에 방향 벡터를 구하라는 소리는 너랑 너랑 내적해서 제로가 되는 값이거든. 근데 h 벡터가 있다? 그게 삼이랑 마이너스 일이란다? 근데 h 벡터랑 방향 벡터랑 내적하면 제로가 돼야 된단다? 금방 찍기도 쉬워. 삼 마이너스 일이잖아. 뭐 하면 될 것 같니?
마이너스 일 콤마 삼.
마이너스 일 콤마 삼.
마이너스 일 콤마 삼? 마이너스 일 콤마 삼? 맞아? 내적해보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삼인데 영이 안 되잖아. 그러면 뭐 할까요? 일 콤마 삼 이런 거 괜찮은 거죠. 괜찮아요? 보통 이렇잖아. 이 방향 벡터가 나타내는 직선의 기울기가 너분의 널 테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잖아요. 그러면 너와 수직인 벡터를 찾으라고 하면 방향 벡터 찾으면 돼요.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어야 되는 거니까 역수취하고 부호 바꾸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일 콤마 삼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은 거야. 그러면 내적하면 제로잖아요. 할 수 있겠어요? 그럼 방향 벡터가 일, 삼이라는 소리니까 박아요, 이렇게. 이런 것도 된다고. 그러니까 정석의 표현에 따르면 밑에 것처럼 쓴 거예요. 이렇게 써주셔도, 쓰셔도 되고 이렇게 써도 되고. 됐어요? 여기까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것을 보면 수직이래. 얘와 얘와 수직이래. 그럼 얘 어떻게 해? 지나는 점이 있고 얘와 수직이어야 한대. 그럼 또 해? 직선이 이렇게 있대요. 얘와 수직인 직선을 구하래요. 얘가 지금 구할 거야. 네가 m이래. 여기 있는 직선이 삼 엑스 빼기 y 플러스 이는 영이 더래요. 이렇게. 근데 요 직선의 법선 벡터가 이거라는 거잖아. 어, h 벡터라고 할게요. 그게 삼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잖아요. 그럼 너와 수직인 직선 입장에서는 얘가 바로 방향 벡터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괜찮아요? 방향 벡터잖아요. 방향 벡터니까 이렇게 하러 가. 너는 방향 벡터가 삼 마이너스 일입니다. 근데 마침 지나는 점이 사 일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네. x 빼기 사, y 빼기 일 박아놓고 방향 벡터가 너니까 삼 마이너스 일 박으면 되겠네. 이렇게. 하시겠어요? 일 번 문제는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고, 이렇게 쓰시거나 뭐 전개해서 쓰시거나 뭐 상관없어요. 아무거나 괜찮아요. 된 걸로? 그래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십사 다시 이 번으로 가요. 유제. 또 보죠. 어, 십사 다시 이 번을 보시면 공간이에요. 공간에서 이렇게 나왔대. 근데 공간상에서 직선의 방정식은 법선 벡터 쓰지 않기로 하지 않았어요? 뭐 쓰기로 했냐면 방향 벡터 쓰기로 했죠. 방향 벡터를 쓰려면 밖으로 가셔야 돼. 이게 x 빼기 일이고 여기 y 빼기 일이 돼요. 분모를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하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보이지? 이렇게 하셔야 되고, 너는 z 더하기 일이 있대요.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하셔야 똑같은 거잖아.
됐죠? 그러면 요 직선의 방정식을 할 때 방향 벡터가 이건가 봐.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가 봐. 이렇게. 그러면 얘와 평행하고 그랬잖아. 이 직선과 평행하다는 소리는 방향 벡터를 나는 똑같이 쓸 거예요. 이 소리와 마찬가지잖아요. 평행하고 일, 마이너스 이, 삼을 지난 직선의 방정식일 거니까 똑같이 깔아요. 얘는 지나는 점이 있대. x 빼기 일, y 더하기 이, 그 다음에 z 빼기 삼을 깔아놓고 방향 벡터 쓰면 되지 뭐. 밑에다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삼분의 일을 쓰면 되는 거지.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양쪽에 뭐 육 같은 거 곱하시거나 뭐 하시면 뭐 됩니다. 이렇게만 쓰셔도 되고 상관없고. 넘어가도 돼요? 애초에 이렇게 하셔도 돼. 방향 벡터를 쓰실 때 어차피 평행한 건 다 되는 거니까 이렇게 써도 이제 답인데 좀 귀찮으시면 얘를 실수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육 정도를 곱해요. 그럼 방향 벡터 이렇게 써도 되는 거잖아. 육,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를 써도 되는 거니까 얘를 때려 넣어도 뭐 되고요. 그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된 거죠? 그래. 이쪽 보세요. 얘는 또 마이너스 이, 삼, 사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는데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 y축, z축 이렇게 설정이 돼 있어요. 얘는요, 좌표 공간상에 점이 이렇게 띡 있는데 x축의 양의 방향과 사분의 파이를 이루고 있대. 얘, 얘랑 이루고 있는 각이 사분의 파이라는 소리고 y축과 이루는 각이 삼분의 파이라는 소리고 저쪽 z축과 이루는 각이, 각이 오씨 삼분의 파이라는 소리고 이런 거잖아요. 그 얘 좌표를 구하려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너는 코사인 사분의 파이, 이쪽도 코사인 삼분의 파이, 이쪽도 뭐 뭐야 코사인, 어, 둘 다 똑같나요? 코사인 삼분의 파이 이렇게 해놓으시면 x좌표, y좌표, z좌표가 다 나오는 거잖아. 응? 응? 그렇잖아요. 여기 좌표가 이제 하나 있대. 떡하니 이렇게 있다는 거야. 요렇게 동경이 있는데 요만큼의 각이 사분의 파이래요. 수직선 내리면 여기 꽂히는 점을 찾아야 되는 거잖아. 직각삼각형을. 조금 이쁘게 그려드릴까? 이렇게 점이 있대요. 여기 수선을 그어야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래요. 코사인 값을 다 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래요. 그러니까 음, 이렇게 하러 가. 이 점의 좌표를 계산을 해보면 이분의 루트 이, 얘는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어, 이거를 지나고 이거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래요. 각의 크기가 이거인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래요. 그럼 얘가 방향 벡터라는 소리잖아.
괜찮아요? 직선이 있는데 이게 방향 벡터야. 이거를 그대로 쓰시던가 아니면 루트 이, 일, 일로 쓰시던가 괜찮다고. 실수배하면 다 된다고. 그러면 루트 이가 분모에 깔릴 거고 x 더하기 이가 될 테고 지나는 점이 저기 써 있으니까 일분의 y 빼기 삼일 거고 그 다음에 일분의 z 빼기 사일 거고 작성을 하시면 된다고. 하시겠어요? 그러니까 방향 벡터 저대로 될 거니까 그대로 이제 쓰시면 된다고요. 된 걸로? 된 걸로. 그래요. 방향 벡터 계산을 하고 이렇게 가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이쪽 십사 다시 사 번 좌표가 세 개 있어. 공간상에서의 직선의 방정식일 거야. 오른쪽도 그렇고 왼쪽도 그렇고. 어, 보니까 두 개가 한 점에서 만난대요. 그럴 때 A를 구해라 그랬거든. 한 점에서 만난다는 얘기는 연립방정식 푸세요랑 마찬가지예요. 여기 지금 보시면 일단 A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얘는 성립하는 식이잖아. 게다가 또도 성립하는 식이잖아. 이 상태 이 두 개에서 엮어치기를 하면 Y랑 Z가 나오겠죠? 연립방정식 푸는 거니까. 한 점에서 만날 거니까 원래는 이렇게 되는 거라고. 는 K로 놓고 풀 거고 는 K'이라고 놓고 풀 거고, 그리고 X하고 Y하고 Z를 얘는 K로 다 표현하고 얘는 K'을 다 표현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연립방정식 막 풀 거거든요. 근데 그러지 마시고 얘랑 갔다 갔다 갔다가 나오고 갔다 갔다 갔다가 나왔잖아. 교점이라는 것은 교점이 존재한다면, 만약에 존재한다면 여기 집어넣어도 성립, 여기 집어넣어도 성립 이랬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네. 너랑 너랑 가지고 놀자 이렇게 하면 되겠잖아. 됐죠? 그래. Y 어, 음, 빼기 이는 Z 빼기 삼이래. 이건데 넘겨볼게요. 넘겨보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다 늘어가요. 이렇게 네 배에다가 Z 빼기 일, 세 배 Z. 일로 넘어가면 삼 Z, 어, Z 마이너스 사니까 일로 넘어가면 사가 돼요. Z는 사고 그 다음 Y는 삼이고 X값만 구하면 되겠네. Z가 사고 Y가 삼이래요. 그러면 X 빼기 일은 Y가 삼이니까 삼을 여기다 집어넣었어. 그럼 일 될 거라서 교점 X좌표가 이라는 걸 미뤄 짐작할 수 있잖아. 괜찮아? 그렇잖아. 그 다음에 또 Y 대신 삼을 여기다 때려 넣었어요. 이렇게 때려 넣게 되면 육에 X 빼기 A, 그게 여기 삼을 집어넣었어. 십이라고. 근데 교점 X좌표가 이라는 건 지금 알았잖아요. 여기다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이 빼기 A가 이 된다고. A는 빵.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돼요? 연립방식 그냥 푸는 거니까 편리하게 푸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두 직선의 교점과 두 직선의 교점과 이, 이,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그랬거든요. 어, 교점 좀 구하다 말았는데 어, 다 했네요. 여기.